할렐루야. 성경에서 죄, 한자로 죄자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이 죄자는 요것이 사자가 아닙니다. 사자가 아닙니다. 넉사자가 아닙니다. 요것은 그물망 머리입니다. 요 그물을 갖다가, 고기 잡는 그물을 갖다가 이렇게 상형으로 만들어진 글자인 것입니다. 그러니까 그물망 머리라 그러죠. 붓으로 다 쓰이는 것입니다. 글자가. 그물망 머리. 여기에다가 아닐비자가 들어갔죠. 아닐비. 그래가지고 아닌 것들, 사회적으로 용납할 수 없는 것들을 그물로다가 다 잡아들인다 해서 그런 의미로 해서 이제 이 죄자를 만들었습니다. 이 죄자는 진시황 때 요 죄자를 쓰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도 쓰고 있죠. 그러나 그 전에는 죄자가 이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 전에는 스스로 자자에다가 그 다음에 매울 신자였습니다. 그러니까 요 글자가 진시황 때 이르러 가지고 요것이 임금 황자하고 비슷하다 그래서 진시황이 이것을 없애버리고 이자로 바꿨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 글자가 이제 죄라는 뜻이었죠. 이 글자가 스스로 자자 밑에 매울 신자 있는 것이. 그런데 이 중요한 것은 이것이 이제 죄의 원자인데, 죄의 원자죠. 원글자라는 얘기죠. 본자, 원자인데 요 의미를 보면은 굉장한 아주 신앙적으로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. 이 밑에 보면 매울 신자는 원래 그 노예들에게 어떤 그 문신을 새기는 하나의 도구를 갖다가 있는 그대로 상형화한 글자가 바로 이게 신자입니다. 그래서 이 글자가 어느 글자에서 붙어서 쓰일 때는 노예란 의미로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. 쉽게 얘기하면 종, 노예 그런 뜻이겠죠. 그래서 스스로 자 밑에 신자가 있다는 얘기는 스스로 종이 된다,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죄란 말은 스스로 종이 됐다, 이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죄를 짓는 자에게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드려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.